왜?
무슨 말이야 이게?
혹시 더럽나? 세탁기가 있는데 세탁실 못 들어간대.
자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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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 나가자고 지금 시위하는 것 같은데.
어떻게 집어넣었지? 세탁기를?
시원해, 좋아. 아빠는 헬스 안 해도 된다. 이 운동 세다.
가자. 도아야, 일로 가자.
아, 거기 아닌데. 튀김우동. 엄마 빨리 튀김우동 주세요 해, 엄마한테. 어? 와, 엄마한테 튀김.
뜨거, 뜨거, 아, 뜨거.
어, 뜨거, 뜨거, 아, 뜨거.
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, 아, 뜨거.
어, 다 되면 줄게. 어, 다 되면 줄 거야. 엄마가 지금 아기한테 이거 튀김우동 이게 웬 말이고 이거. 튀김우동
만지지 마라, 임마.
얼굴 이거 봐. 얼굴이 튀김우동처럼 불었노. 어?
오, 우와, 우와, 그냥 잡아.
야, 씹어라, 씹어.
삼키지 마. 뜨거운 것 같다.
아니, 안 뜨겁다.
아, 나 뜨거워.
그거를 씹어 넘겨야지.
안 되면 삼키면 자, 그럼 엄마도 시켜줄게.
물 먹듯 넘기노. 달란다야, 빨리 주라 그냥.
<laughs> 씹으라고. 냠냠냠냠 이렇게 씹어야지. 삼키지 말고.
아이고, 맛있어.
됐겠나?
아니, 안 뜨겁다.
씹어, 씹어. 그치, 그치, 그치.
씹어, 씹어. 그래, 그래, 씹어 먹는 거야.
그거만 씹어. 그래, 자식이. 아니, 엄청
아. 와봐, 내가 하나 줘봐. 내가 해볼게. 와, 아, 좋아. 응, 응.
와, 잠 오면 냈네.
내 부록이 미안해서 안 주는 건지 아니면 내가 옛날에 바로 그 문제가 있었냐고.
재밌었어?
이번에 연수 갈 때 물어보더라고. 당신 지금 문제 있냐고. 그래서 내가 있다니까 선생님 그거 하지 마세요 이러더라고.
우리가 여기
어떻게 들이는 거야.
아이고, 대단.
<laughs> 신발이 놀았는가 봐요.
네.
좋네요.
아, 진짜 그냥 퍼질른다. 퍼질러 뻗었네, 그냥.
그는 기절했습니다.